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충격적인 사태에 대해 긴급 분석해 보겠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간의 전면전이 비트코인 10만 달러 붕괴 위기를 불러온 이야기입니다. 2025년 6월 5일 기준으로 미국 정가와 기술 산업을 뒤흔드는 충격적인 갈등이 암호화폐 시장에 직격탄을 날렸어요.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간의 갈등이 극한으로 치닫고 있으며, 이로 인해 비트코인은 하루 만에 4% 이상 하락해 10만 500달러 선까지 밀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은 이렇습니다. 첫째, 머스크와 트럼프 갈등의 시발점과 전개 과정. 둘째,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급격한 반응. 셋째, 서클 IPO가 만든 시장의 불안한 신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 주가 14% 폭락과 투자자들에게 미치는 영향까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모든 사태의 시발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 중인 대규모 감세 및 지출 법안, 이른바 One Big Beautiful Bill에 대해 일론 머스크가 공개적으로 반기를 들면서 모든 게 시작됐어요. 머스크는 해당 법안이 미국의 국가 부채를 더욱 악화시킬 것이라고 비판했고, 트럼프는 이에 대해 미쳤다는 표현까지 써가며 머스크를 비난하며 보복을 경고했습니다. 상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트럼프는 머스크가 이끄는 스페이스X와 테슬라 등 모든 기업의 미국 내 정부 계약을 취소하겠다고 으름장을 놓았고, 이에 머스크는 트럼프가 제프리 앱스타인 관련 파일에 연루됐다고 언급하며 정치적으로도 정면 대응했습니다. 특히 그는 스페이스X의 드래곤 우주선을 해체하겠다고 선언했고, SNS에서는 트럼프 탄핵과 부통령 JD 밴스로의 교체를 주장하는 글의 동조 의사를 밝혔어요. 이러한 정치 리스크가 격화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은 급격히 붉게 물들었습니다. 비트코인은 하루 만에 4% 이상 하락해 10만 500달러 선까지 밀렸으며, 한 달 만에 다시 다섯 자릿수로 돌아갈 가능성이 커졌어요. 암호화폐 시총 상위 20개 종목으로 구성된 코인데스크 20 지수는 5% 이상 하락했으며, 솔라나와 수이는 7% 이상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관련 주식들도 타격을 받았어요. 코인베이스는 4.6% 하락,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2.4% 내렸고, 마라, 라이어스, 코어 사이언티픽 등 채굴주들도 5% 가까운 손실을 입었습니다. 잠깐 여기서 정말 중요한 소식 하나만 전해드릴게요. 이런 급격한 암호화폐 시장 변동과 정치적 리스크, 단순히 뉴스로만 소비하고 지나가면 투자 타이밍을 놓치기 쉽습니다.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는 이처럼 중요한 흐름에 대해 전문가들이 100% 무료로 실시간 지표와 차트 분석, 전략 상담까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급락 대응 전략, 정치 리스크 hedging 방법, 그리고 다음 반등 시그널까지 영상에선 다 전하지 못한 심층 자료들과 트레이딩 인사이트, 지금 바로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정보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2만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라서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하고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간단히 메모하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드리고 있어요. 한편 오늘은 스테이블 코인 USDC의 발행사인 서클이 IPO를 통해 나스닥에 상장한 날이기도 했습니다. 상장가는 31달러였지만 장중 한때 100달러를 넘겼고 최종적으로는 83달러에게 마감했어요. 문제는 이러한 흥분이 2021년 코인베이스 IPO 당시와 유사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시에도 시장은 활황을 보였으나 이후 고점을 찍고 본격적인 하락장이 시작됐다는 점에서 투자자들은 데자뷰 현상에 빠져 있어요. 결국 오늘 서클의 상장은 시장의 기술적 고점에 대한 우려를 다시 불러왔고, 정치적 리스크와 맞물리며 투자 심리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머스크 트럼프 충돌의 직격탄은 테슬라에도 날아들었습니다. 트위터와 스페이스X, 테슬라 등 머스크가 이끄는 기업들이 트럼프의 타깃이 되면서 테슬라 주가는 하루 만에 14% 가까이 폭락했어요. 이는 단순한 기업 리스크를 넘어 머스크가 이끄는 기술주 전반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해석되며 나스닥 전체에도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이런 변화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첫째, 정치적 리스크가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크다는 점입니다. 특히 머스크처럼 시장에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정치적 갈등에 휘말리면 연쇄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둘째, 비트코인 10만 달러 방어선의 중요성입니다. 이 선이 무너지면 심리적 타격이 클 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도 추가 하락을 불러올 수 있거든요. 현재 10만 500달러까지 밀린 상황에서 추가 하락 여부가 관건입니다. 셋째, 서클 상장과 같은 호재조차 시장에서 우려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과도한 흥분은 때로는 고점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나리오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머스크와 트럼프의 갈등이 빠르게 봉합되면서 시장이 안정을 찾는 경우. 둘째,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추가적인 하락 압력이 지속되는 경우. 셋째, 다른 호재들이 등장해서 정치적 리스크를 상쇄하는 경우입니다. 현재 상황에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여요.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암호화폐 시장의 펀더멘털이 크게 바뀐 건 아니거든요.
다만 정치적 리스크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고 위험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머스크 트럼프 갈등과 비트코인 급락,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 급변하는 상황들, 단순한 뉴스만으로는 절대 제대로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텔레그램 소통방에서는 매일 전문가들이 실시간 지표 공유는 물론 전략 상담과 투자 시나리오까지 전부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진짜 중요한 변화들 혼자서 판단하기 어렵다면 지금 함께 하셔야 할 때입니다. 댓글창 아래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지금 2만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이라서 댓글창 아래 링크 클릭하고 전화번호 남기실 때 커피라고 간단히 메모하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드리고 있어요. 지금까지 머스크 트럼프 전면전이 불러온 비트코인 10만 달러 붕괴 위기와 암호화폐 시장 급락 상황에 대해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과 리스크 관리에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깊이 있는 분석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